나는 마포구에서 육 형제 중 막내로 자랐으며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제일 큰 형님은 내가 보는 앞에서 물에 빠져 죽었다. 그 후로 오형제가 되었고 학창시절 야구선수 생활을 하였으나 칠십오 년 졸업한 해에 대학 진학 실패와 아버지 수주정과 건강의 문제로 고생하시던 어머니는 농약을 마시고 오십사 세에 생을 마감하셨다. 내성적 성격인 나는 엄청 충격을 받았고 그렇게 아버지와 형님들은 각자의 삶을 달려갔다. 나는 외톨이가 된 기분이었다. 매일 수주정으로 어머니를 새벽까지 괴롭히던 아버지는 언제든지 밥상을 발로 엎어버렸다. 그런 아버지를 나는 밤마다 넘어뜨려 잠, 잠해질 때까지 누르고 있어야 했었고 아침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순한 양이 되었다. 그 아버지는 새어머니를 드렸고 나는 하사관학교로 군입대하여 육 개월 훈련기간 동안 한 번도 가족면회가 없는 관계로 일요일이 되면 노동사역에 동원되었다. 다른 훈련생은 가족면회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보게 되니 나는 혼자 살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제대 일 년을 남긴 때에 하나님은 아내를 만나게 해주셨고 긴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가정으로 이끌어주신 하나님은 경제적인 축복과 전도와 선교적 사명의 마음을 주시는 은혜로 인도해 주셨다. 군 제대하고 결혼하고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한 고민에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온 예수님은 나로 하여금 거부의 손짓으로 시작하게 하셨는데 함께 교회 가자던 아내의 부탁을 수없이 거부했으나 집요하게 다가왔고 나는 의사표시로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며 성경책을 삼 층 창문 바깥으로 집어던졌다. 아내는 울며 달려나갔다. 교회에서 돌아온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에 한 번만 참석해 줄 테니 교회 가자고 다시는 말하지 말라고 당부하니 아내는 무척 좋아했다. 다음 주 함께 침례교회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집사람의 포로처럼 끌려간 개척교회 첫발은 교회에 참석하면서 마음의 평안함을 찾아오게 되었고 현재에 이르게 되었다. 아내가 나의 신앙의 멘토가 되어 영적 리더로서 큰 도움을 주며 다른 길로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며 지금에 이르렀고 말씀이 실제가 되는 여러 훈련과 신앙생활 속에서 변화되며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나의 구원의 실제가 됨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충성과 헌신으로 달려온 신앙생활이었다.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나타내는 것이라 나 자신을 위로하며 달려왔고, 회사 운영보다 교회가 먼저였고 모든 프로그램에 참석하며 하나님의 도우심보다 나의 열심히 믿음과 신앙생활의 본이라 착각하며 달려가던 중 금식 기도로 인도하신 성령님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하셨다. 나를 나의 길을 아시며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시며 기다림의 훈련을 하게 하셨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게 하는 이유와 사탄이 끊임없이 나약한 믿음의 한 부분을 노려왔고, 혼란 속에 나 자신의 나약한 모습에 때로는 화가 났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에 감사를 하게 되었다. 교회 사역에 올인하며 나의 인생 사십 대를 불꽃처럼 사르며 즐겁게 많은 사역과 봉사를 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영과 육이 지쳐가기 시작하던 중 하나님은 웩이라는 국제선교회를 만나게 하셨으며 삶의 가치관도 바뀌게 하셨다. 삶의 안일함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보내는 선교사로서 선교적 사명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나태함과 게으름, 수시로 변질되어가는 반복된 영적 상태에서 인도하신 지금의 The Life 지구촌 교회 공동체가 나를 다시 주님 앞에 세우면서 제자 훈련에 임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주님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제자 훈련을 통해서 주님의 참자가 되기를 소원하며 살아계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